카드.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피카입니다.
피카.
게임을 통해서 많이 버셔서 소고기도 사드시고 커피도 사드시고 이렇게 스피드 퀴즈로 가가지고 한 문제 맞힐 때마다 10,000원씩 적립을 해드립니다.
아, 쉽네.
오케이, 좋았어요.
못 먹는 감?
찔러보자.
떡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김치. 네, 안녕하세요. 경치 좋은 가평에서 인사드립니다. 저희는 전국의 전기차 충전소 맛집을 찾아다니는 차밥주는 남자들!
남자들!
야!
아우, 좋아. 여기 이거 촬영할 때마다 그냥 좋아요.
<laughs> 그렇죠.
밥도 먹지. 그리고 사실 전기차에 대해서 많이 배우는 것 같아서 좋아요.
예. 아, 맞습니다.
네.
예, 지난번에도 우리가 저기 그 요를레이
아, 요럴레.
그 친구는 이제 밥 잘 먹고 제 갈 길 찾아 떠났습니다.
아유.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친구를 만날 겁니다.
네.
예, 어떤 친구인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이 밥을 주실 차는 합리적인 소비자를 위한 컴팩트 SUV 전기차 니로 EV입니다.
지난번 요를레이에 이어서 이 녀석도 좀 이름을 지어줬으면 좋겠는데.
이 전기차만의 느낌이란 게 있잖아.
오, 그렇지.
니로.
오, 뭐 나올 것 같아.
로버트 드니로. <laughs> 나 이거 진짜 완벽하다고 생각하거든?
잠깐만, 이런 거 어때?
로버트 드니로.
이게 보면은 컴팩트 SUV지만 내가 알기로는 주행거리도 상당한 걸로 알고 있거든.
아우.
힘이 좋아.
힘이 좋아.
그러니까 힘세고 오래가는 전기차 니로 자이저.
니로 자이저로 하겠습니다.
니로 자이저 결정.
예. 니로 자이저.
오, 괜찮아. 오늘은 뭐 어디로 가면 되나요?
밥 주러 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어느 맛집으로 갈까요?
오늘 여러분이 가실 곳은 바로 고속도로의 오아시스, 장거리 여행의 동반자 가평 휴게소입니다.
아!
가평휴게소!
오늘도 카드를 드릴 건데요.
여기 카드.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피카입니다.
피카. 비었어 지금.
확인해봐. 비었어?
비었어 지금.
비었지?
오늘도 없습니다.
비었어.
게임을 통해서 많이 버셔서 소고기도 사드시고 커피도 사드시고.
어쨌거나 뭐 카드도 받았으니까 출발해보죠.
오케이, 출발.
출발!
니로.
니로 자이저.
어서 보자. 배터리 확인을 좀 먼저 해봐야지. 우리 가야 되는 곳이 저기지?
아, 그치.
가평휴게소?
일단 가평 휴게소의 전기차 충전소를 찾아야 되겠지?
응. 자, 그럼 내가 눌러볼게.
응?
가평휴게소 전기차 충전소 찾아줘.
이야, 그 바로 찾네. 지금 춘천 방향이잖아.
그렇지.
가평 휴게소의 춘천 방향으로 여기 누르면 되겠네.
그렇지. 그렇지.
E-핏이 좋더라.
이핏으로 가자.
E-핏으로.
오케이.
자, 니로자이저 밥 먹으러 출발!
가자! 출발이구나.
근데 나는 가만 보면 이 자동차가 개그맨이랑 비슷한 점이 있어.
음, 음. 자동차가 개그맨이랑 비슷해?
있어. 이 자동차도 뭐 이렇게 빠른 차가 있고, 그리고 뭐 디자인이 예쁜 차가 있고, 뭐 연비가 좋은 차가 있고.
음, 그치.
근데 개그맨도 MC 진행을 잘 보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애드립이 뛰어난 친구가 있고, 특출나게 이렇게 뭐 다 뛰어난 부분이 있는가 하면, 뭐 어떤 개그맨은 다 잘하는 사람이 있거든.
아, 맞아, 맞아. 연기 잘하는 친구 있고. 그렇지, 그렇지. 음, 그렇지, 그렇지.
우리 같이.
몰라, 아이, 진짜.
다. 근데 이 니로자이저 같은 경우는 전반적인 스펙도 좋고, 뭐 전비 잘 나오고, 뭐 주행거리 잘 나오고, 디자인도 예쁘고, 모든 걸 다 충족시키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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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팔방미인 같은 느낌이네.
그렇지.
그래서 이 전기차를 입문하는 사람들이 제일 타기 좋은 차 같아, 이게.
아, 왜냐면 다 기본 이상 하니까.
그럼,
오, 형, 가평휴게소 다 왔다.
다 갔네. 아이고, 역시. 아유, 이쁘다. 저기 보이네. 응, 도착했습니다. 깨끗해. 느낌이 이게 다르잖아.
깔끔하네, 아주.
아주 깔끔하고 예쁘고 좋았어. 가만히 있어봐. 이제 충전을 해야 되는데, 니로 EV는 한 충전 시간이 얼마나 걸리려나?
얼마나 걸려요?
네, 급속 충전 기준으로 10%에서 80%까지 약 45분 정도 걸립니다.
45분.
좀 빠듯한데? 아니, 메뉴 고르고 밥 먹고 커피 한 잔까지 마셔야 되는데.
걱정하지 마. 또 우리 천사 같은 피디님이 또 차를 또 잘 옮겨주실 거니까.
아유, 내가 그걸 까먹었네.
늘 그러했듯이 이번에도 옮겨주실 거니까, 그죠?
아유.
자, 그러면 밥 줄게요.
밥 주고, 그러고 우리도 밥 먹고.
아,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잠깐 제가 여러분들에게 꿀팁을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이야, 공부 많이 했어.
많은 분들이 이 전기차를 충전할 때 시동을 켠 상태로 해도 되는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응. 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된다. 된다. 예.
된다. 된다.
이 차 안에 보호장치가 있기 때문에 안전상의 문제는 없는데, 그래도 시동을 끈 상태에서 충전을 하는 게 그래도 낫겠죠.
안전하다.
꿀팁입니다.
네.
자, 이제 뭐 니로자이저 밥도 줬으니까 우리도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그렇지. 오케이.
네, 가시죠.
밥 먹으러 갈게요.
여기가 원래 그 휴게소 맛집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야.
아,
근데 우리가 이럴 게 아니야. 일단은 우리가 밥값을 벌어야 되잖아.
아, 진짜.
그렇잖아.
아유, 진짜 내가.
밥값을 벌어야 되니까 여기 시민분들 저기 많이 계시니까 그 저분들에게 좀 도움을 한번 요청해 보자고.
퀴즈를 풀어야 돼.
여기 가족분들 왠지 퀴즈 잘 푸실 것 같아요.
좋다. 분위기 좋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실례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예. 다 가족분들이세요? 네. 혹시 여기 많은 분들 계시지만 아, 나는 좀 퀴즈에 자신 있다.
풀어야 되거든요.
이런 분들 있습니까? 퀴즈.
난이도가 어떻습니까?
아, 난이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MZ 세대.
MZ 세대.
MZ까지는 아닌 것 같고.
오늘 네 분이 하실 퀴즈는 릴레이 속담 말하기입니다.
네.
우리도 그럼 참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분이서 한 팀인 거예요. 제가 맛집을 찾아왔잖아요.
네.
음식 관련된 속담 10개를 준비했어요. 스피드 퀴즈로 가가지고 한 문제 맞힐 때마다 10,000원씩 적립을 해드리는 거예요.
오케이, 좋았어요.
쉽네.
네, 좋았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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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알면 삼키고 먹고 죽은 귀신이
죽으면 뱉는다.
때깔도 좋다.
보기 좋은 떡이 목구멍이
맛도 좋다.
포도청이다.
소문난 잔치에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먹을 것 없다.
모른다. 모른다.
야, 모른다를 퀴즈를 낸다고?
닭 잡아먹고
오리만 내린다.
금강산도 목 먹는 감
식후경.
찔러나 보자.
떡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김치. 김치국도 마신다.
다 맞았다.
죄송한데 다음에 문제 낼 땐 좀 수준을 좀 높여주세요.
알겠습니다.
우리 또 10만 원을 벌게 해주셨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도 이걸 맞히시면 간식이 나갑니다.
아, 좋다.
예, 예. 만남 샌드가 걸린 문제입니다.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차에 들어가는 이 기능은 차가 감속할 때 발생하는 에너지를 회수해 배터리에 저장하는 시스템을 의미하는데요. 이 기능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 2번 회생 제동 기능, 3번 smart cruise control.
2번. 3번?
2번 회생 제동 기능.
예! 아, 축하드립니다.
이야.
퀴즈의 달인.
가평엔 잣이 워낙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아이스 잣 라떼.
잣 라떼.
잣 라떼.
네.
문제 드립니다. 전기차의 영어 명칭인 EV는 무엇의 약자일까요? 1번 electric violin, 2번 electric valet parking,
우와, 이거 헷갈린다.
3번 electric vehicle. 자, 정답은 뭘까요? 지금까지 다 틀렸거든요. 이건 맞춰야지.
다 틀려가지고.
자, 이건 맞춰야죠.
네, 3번.
알겠습니다. 3번 정답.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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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가평 잣라떼.
전기자동차,
아, 저희가 덕분에 밥을 먹을 수 있게 됐는데.
그렇죠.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메뉴 있으실까요?
여기 좀 산채 비빔밥이 남달라요.
잣 육개장도 맛있어요.
형님이 더 잘 아시는 것 같은데 이쪽으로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아니요, 내가 지금 얘기했잖아요.
아니, 이쪽으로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아니, 말을 거기서 엄청 많이 하시는데.
네. 나는 피디님인 줄 알았어.
에? 뭐라고요? 잣 뭐?
잣 그 소고기 국밥.
아우, 감사합니다.
다 드셔보신 겁니까?
네, 먹어봤어요.
그럼 드셔보셨으면은 검증이 된 거니까 저희가 참고해서
네, 한번 잡숴보세요.
네.
예, 좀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즐거운 여행 되시고 오늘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오늘 두 분 10만 원 획득하셨습니다.
<laughs>
드시고 싶은 음식 마음껏 드시고요. 니로 EV는 충전이 완료됐다고 해서 저희가 이미 주차장으로 옮겨놨습니다.
아우, 고맙습니다.
편안하게 식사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99,900원어치만 먹을게요.
<laughs> 아이고, 맛있는 냄새 난다.
아, 너무 다 있어, 여기 다 있어.
맛있는 냄새 난다.
나 이게 너무 좋아.
오케이, 빨리 먹자고.
갑시다.
가자고. 가평잣 산채 비빔밥.
돈가스 형, 돈가스 가자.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요렇게 먹고 일단 여기 또 이렇게 간식이 많잖아.
따봉.
또 간식도 먹자고.
어우, 좋다.
야, 푸짐하다. 이걸 누가 휴게소 음식이라고 생각을 하겠어.
오, 좋았어.
맛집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약간 건강한 맛이 느껴져.
오, 건더기. 오, 푸짐해. 아, 왜 유명한지 알겠다. 이게 잣이 들어가서 훨씬 더 고소하고 맛있어. 돈가스 또 한번 먹어야 돼, 돈가스.
돈가스 좀 먹어야지.
야, 여기 진짜 맛집이다.
예전에는 휴게소에 대한 음식을 그렇게 큰 기대를 안 했거든.
맞아.
기대해도 될 것 같아. 다시 몇 개 떡 넣어놓고 잣 비빔밥이라고 할까봐 걱정했었는데 잣이 많이 들어있고 또 잣이 씹히니까 이제 되게 고소한 향이 많이 나네.
그리고 이게 진짜 씹는 맛도 있고 여기도 잣 엄청 많이 들어있어. 역시 한국인은 밥심이야.
밥심이지.
아, 우리 사인해야지, 사인.
그럼. 사인하자. 그래.
오늘도 잘 먹고 갑니다.
잘 먹을 겁니다. 네, 오늘은 말이죠.
네.
가평 휴게에서 우리 차밥 주는 남자들이 니로 EV 충전도 시키고 우리 배도 빵빵하게 충전했습니다.
네. 혹시 뭐 가평이나 춘천, 강원도 쪽 가시는 전기차주 분들은요, 가평 휴게소 꼭 들르셔서 네, E-pit에서 이 전기차 밥도 주시고 맛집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아, 저는 소고기 국밥 추천합니다.
아, 산채 비빔, 잣 비빔밥.
아, 네.
아, 진짜 맛있었습니다.
다 맛있어요, 정말.
예. 잣 라떼도 굉장히 좋았고, 호두과자, 잣 호두과자.
네. 그렇죠.
그것도 한번 드셔보시면 아주 그냥 기분이 달달해지면서 아주 기분 좋아하실 거예요.
예. 그날의 피로가 확 풀릴 겁니다.
그렇지.
예.
좋았어.
가평 휴게소에서 잘 먹고 잘 놀다 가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전기차 충전소 맛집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날이 빨리 오길 바라며 여러분 맛점하세요!
네. 맛!